자, 안녕들 하십니까? 지금은 현재 2019년 3월 10일 오후 9시 15분입니다.
잘하. 네, 커피 한잔 타줄게.
아하하, 어머니 다르시네. 오늘도 무사히 지냈습니다. 마치 살아남는 게 힘든 것 같이 그래 이야기를 합니다만, 이 지구상에는 이렇게 살아남는 사람이 복되다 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런 것도 있어요. 우리 지금 대한민국은 너무 행복한 거죠. 감사한 일이죠. 오늘 하루도 잘 보냈으면,
응. 너같이 보면 되나?
예,
잘 탔지?
예, 잘 드셨네요.
그 생일 처음 타고.
<laughs>
부자이? 나가지 말고.
오늘 잘 넘겼으면 내일도 잘 넘길 수가 있겠죠.
이제 무슨 땡겨하노?
잘 넘긴다는 것은 뭡니까?
간다. 너 온나? 온나?
요령이 생긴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온나?
오늘 이렇게 잘 넘기면 이제 요령이 또 오늘 생겼다는 거 아닙니까?
잘 있어?
이 요령으로 또 요령이 생겨서 또 내일 또 잘 보내고 그렇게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요 돈입니다. 또 돈이 들어와야 이게 또 앞으로 경제생활을 할 수 있고 사회생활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 뭐 했노? 뭐 했노 하면 뭐 나는 열심히 했고 뭔가를 이뤄냈고 했는데 보람찬 일을 했는가? 보람찬, 뭐 보람찼느냐? 돈이 들어와야 보람찬 일이 된단 말이에요. 사회생활 하는 사람들은 열심히 일해서 보람을 느끼고, 아, 오늘도 1급 얼마를 벌었다, 이렇게 딱 되는데, 막 뭔가를 했는데 뭐 했노? 이러면 뭐 돈이 벌어지는 일이 있나? 그런 게 있어야 돼요. 그런 게 없는데 차이가 나는 거죠, 거기서. 그럼 오늘 나는 뭐 했나? 뭐 했습니까? 나는 내 능력을 준비하고 준비 과정에 있었다. 준비 과정, 능력을 더 잘 쓸 수 있는 준비 과정 중에 이런 것도 있었고 저런 것도 있었고 잉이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쪽으로 운이 트이면 이제 보람찬 일이 되겠죠.
이 무슨 게 맞나? 나 이렇게인가?
그리고 또 기도도 하면서 또 회개도 하면서 내 죄악들이나 내가 그동안에 미륵의 영이 오기 전에 좀 나 헷갈린다니까. 어쨌든 내 속에 있는 죄성들을 없애고 죄악들을 없애는 그런 작업들을 했으니까 복 있는 사람이 됐다. 복 있는 사람. 복 있는 사람이 뭡니까? 돈이 들어온다 이 말입니다. 내가 죄가 없으면 복덩어리가 돼요. 복덩어리가 되면 돈이 들어와요. 내가 어떤 이유를 통해서, 일을 통해서, 내가 잘할 수 있는 것을 통해서 돈이 들어와요. 성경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아시겠죠? 업이 죄 아닙니까? 죄. 업이라는 게 죄 아닙니까? 업이 사라지면 복이 와요.
비슷한 거예요. 비슷한 거예요. 엄밀히 말하면 똑같아요. 그 조금씩 조금씩 틀린 그거는 이유가 있는 기고 전략과 전술에 의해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다 지금을 위해서 그렇게 해놓은 거예요. 많이 많이 퍼져 있어라. 전달되라. 오랫동안 전달돼가지고 이때에 확 한꺼번에 합하면 된다. 이래 되는 거예요. 또 이 세대를 화려하게 하기 위해서 또 그렇게 한 것도 있고, 미래에 또 더 휘황차게 만들기 위해서 그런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성숙한 어른의 모습을 갖춘 바비로 소개되던 신선 충격이었습니다. 이후 미인의 대명사로 사랑받으면서 바비는 지금까지 전 세계에서 10억 개 이상 팔린 걸로 추산됩니다. 하지만 인간 같은 몸이 바비 같은 몸매를 가지신 몸 10만 분의 1이었어요. 바비처럼 되고 싶은 욕심에 성형 2년 차를 타다 전세계에 달렸다는 썰에도 휩싸였습니다. 인종차별 논란에
논리적으로는 잘 몰라요. 논리적인 거. 항상 논리적인 걸 원하지만 논리적인 게 현실에 안 맞는 경우가 많아요.
키 작은 바비,
현실에는 사고가 일어나고 뭐 오차가 생기고 그리고 예기치 못한 일들이 일어나고 변수가 많잖아요.
바비는 등장
그게 현실이잖아요. 그걸 어떻게 논리적으로 그걸 이야기해요?
성법을 맞은 올해엔 휠체어를 타고 당당하게 자신감 넘치는 바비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논리적인 게 어떤
바비다운 인간 바비인데
설계적인 거, 그걸 갖다가
Barbie's position as a cultural icon was being taken very seriously and being inclusive and representative of
뭐라고 이야기해야 될까?
시대와 함께 변화해온 아름다움의 기준이 더 바비의 시장
틀은 잡을 수 있어도 그 세세한 거 그것까지는 알 수가 없죠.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게임 중독 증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게임을 오픈해서 게임 시간을 넘기거나 학업이나 일상생활에 지장을 받고 불안감을
열심히 하시면 그런 거 저런 거 다 분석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의심해봐야 합니다.
준비는 하죠.
게임 중독을 질병으로
그런데 예기치 못한 일들이 일어나죠.
즉 게임 중독이 치료가 필요한 병이라는 건데요. 이를 뒷받침할 과학적 근거가 하나 나왔습니다.
인터넷 게임 중독이 왜 걱정까지 바꿔 중독을 더 강화한다는 박광식 의학전문 기자가 보도합니다.
그럼 믿는다는 게 뭡니까? 신을 믿고 신의 말에 순종하고 하면 예기치 않은 일이 일어나도 내가 잘 되게, 믿는 자에게 잘 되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시간이 되는 깜깜만 모아둔 제가
그래서 믿는 거죠.
7월 것 같아서 더
오차가 생겨서 아이고 잘못됐다 했는데 그 결과가 좋더라, 내한테 좋더라, 이런 경우죠. 완전 박살났는데 가보니까 그 폐품을 갖다가 주니까 이거는 교환시켜 준다면서 새 제품을 갖다 주더라, 이런 거죠. 공짜로 새 제품을 얻는 경우, 이런 경우죠. 다 자기한테 좋도록 해준다. D-Day가 있고, D-Day. 항상 D-Day가 있어요. 옛날에 생각하면 골치 아파라 뭐라 했는데 하루에 한 가지 이상은 좋은 일이 있다니까요. D-Day가 있어요. 뭔가 깨달은 게 있고 즐거운 게 있고 그래요. 여러 사람이 있든지 아니면 혼자 있든지 간에 그렇게 D-Day가 있다니까요.
통영고성의
D-Day가 딴 게 아니에요. 기쁨이에요. 기쁨.
여론조사로 후보
즐거운 일. 확 떠오르는 그런 즐거움.
당국자는 오늘 밤 진행된 여론조사 경선 결과를 토대로 내일 최고위원회 의결을 거쳐 후보를 확정합니다.
엄청난 일이 일어나고 있어요.
최근 경선에서 가장 많은 표를 얻은 양평 통영고성 지역위원장을 후보로 최종
도에 들어가 보면 별일 다 있습니다. 좋은 일 많이 있어요.
이 밖에 통영고성 보궐선거에는 대한애국당 박성훈, 민주당 서구원 예비후보가 출사표를 냈습니다. 대우조선 메가본드의 체결에 대해 대우조선 노동조합이 어제 입장문을 내고 지역경제를 말살할 노조 약합이라고
아니 정말로 그런 일이 일어납니까?
대우조선 노조는 구조조정에 합의한
내가 사고가 나서 고쳤는데 그게 신제품으로 나옵니까? 그 증거 있습니까?
3조 원이 넘는 경남과 경남의 조선 기자재 업체들의
제가 설법을 해놨으니 그렇게 됩니다.
새로 예정된 대우조선 코로나로 매각일 경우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설법한 대로 그렇게 됩니다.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제가 말씀을 해왔기 때문에 앞으로 그런 일이 생깁니다. 어디 제가 거짓말을 하는 게 아니고, 거짓말은 뭐 때문에 합니까? 내가 규칙도 안 할 것도 없고 100% 뭐 돈을 줘야 할 이유도 없고 또 돈을 받는 것도 없는데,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과 저와의 관계에서 소통을 잘 하자는 거죠. 그래도 여러분들이 생각지도 못한 복들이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알지 못했던 그런 복들이 옵니다. 설법을 마치겠습니다.